GLE 450d 쿠페고요. 지금 할인도 조금 되니까 구매하시기 괜찮고, 휠은 저기 마차휠 그대로 변경이 안 됐고, 여기 보시면 에어 밸런스 패키지라고 여기다가 이제 뭐 저 방향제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. 글로브 박스에다가. 이 글러브 박스에 여기 또 하이패스 카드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전반적인 디자인은 뭐 뒷모습도 똑같고요. 테일 램프 디자인 살짝 바뀌었고 LED로. 그리고 실내 디자인도 같지만 저 스티어링 휠이 이렇게 잠자리 핸들로 바뀌어가지고 되게 또 그립감이 좋아졌습니다. AMG 라인 요 잠자리 핸들이 들어가죠. 그래서 그립감도 좋아지고 D컷 핸들로 바뀌었기 때문에 더 좋아졌고요. 우드 마감도 보시면 굉장히 또 숨쉬는 것 같이 질감도 좋고 고급스럽습니다. 지금 요 모델 할인도 되고 요거 전시차 흰색의 블랙 시트 바로 출고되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뭐 재고가 엄청 많은 건 아니라서 막 할인이 막 드라마틱하게 막 되진 않고요. 뭐 디젤 싫으신 분들은 그냥 일반 450 하셔도 되는 거고, GLE 일반형 450도 많이 나오고요. 헤드라이트도 이렇게 또 변경이 되면서 되게 또 고급스러움이 더해졌고, AMG 라인 디자인도 되게 또 스포티하고, 이제 그릴도 벤츠 로고가 또 적용이 되면서 되게 또 디테일해졌죠. 이거 바로 드릴 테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